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교리를 공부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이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시대가 악하고 때가 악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정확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그 정확하게 정리된 주님의 그 진리의 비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또 틀린 소리, 유혹의 소리, 또 각종 이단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도 저희들의 힘과 능력이 아닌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시고 하나님 성령에 붙잡힌 인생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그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리의 열매만 맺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어, 생방송으로 또, 어, 유튜브 업로드 되는 영상으로 함께 오늘 이제 만나게 되실 모든 분들을, 어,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웨스트민스터소요리문답, 어, 이제 이십오 주차에 대한, 어, 내용을, 어, 함께 보려고 합니다. 네, 어, 지금 이제 그, 여기 이 부분은 조금 잘못 나왔네요. 오늘은 이제 제일 계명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거고, 이건 지난주 건데, 이제, 어, 수정을 눌렀는데 뭐가 잘못 눌렸나 보네요. 그래서, 어, 요거는 제가 업로드할 때는 좀 바꿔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어, 이십구 주 교재에 있는 질문 사십오 번부터 사십팔 번에 대한, 어, 십 계명에 대한 부분을 우리 함께 이제 보고, 어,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 오늘 제가, 어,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또 이제 저희 교회 카톡방에도 이제 올린 내용이지만, 어, 이 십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지금, 어, 뭐 일반적인, 그러니까는 성경과 말씀과 이 신학을 바르게 제대로 배운 교단은, 어, 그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는데, 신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배우지 못하고 좀 배움이 없는 그 어떤 단체의 출신들이거나 또 그런 쪽에 계셨던 분들, 또 잘 들을 기회가 없었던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기 쉽냐면, 이 십계명이라는 것은 구약 시대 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들에게 필요한 그 규범들을 하나님이 돌판에 새겨주신 구약의 계명인데, 이게 어, 신약과 지금 현대 시대에 와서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율법 자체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율법은 구약 시대 때 얘기지 지금은 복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을 너무 과도하게 강조하면은 이게 율법 폐기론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들의 율법은 구약시대 때 이후로 폐기된 거기 때문에 율법은 우리랑 이제 더 이상 상관이 없어라고 말하는 이단의 교리가 되어버립니다. 이건 이단의 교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아, 구약은 하나님께서 이 구약을 통해서, 아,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구약시대 때는 그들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고, 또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그 율법이 완성되고 지금도 우리에게는 그 율법이 유효하게 적용이 되어지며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곧 우리가 성화의 아름다운 길로 가는 부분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조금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든지 또 하이델베르크에 나오는 십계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자료들을 참고하면 좋은데, 저는 특별히 이거를 교재를 지금 같이 강의하고 같이 함께 공부해 나가면서 그 마이클 호튼이라는 교수님의 십계명에 대해서 쓴 책, 그거를 좀 많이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즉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신자는 이 거듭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율법, 이 하나님의 뜻이 새겨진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신자, 그러니까 마음과 이런 것들이 새로워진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열매를 뭐라고 합니까? 성령의 열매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라고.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배, 법에 새롭게 순종할 수 있도록 일하시는 그 성령님의 직접적인 사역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신자에게 율법은 이제는 정말로 완전하고 아름답게 다가오는 그런 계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거듭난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이전에는 거듭남이라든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지 않은 사람은 율법이 정죄가 되고 율법의 내용들이 저주가 되고 경고가 되기 때문에 이 율법을 보면 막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것으로만 생각이 되고 막 거북하고 막 왜 자꾸 율법을 얘기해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상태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셨고 그렇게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통해서 그 율법을 성취하셨고 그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됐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또한 그 은혜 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안에서 우리 또한 율법을 완전하게 지킨 자로 간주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정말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맞다면 성화의 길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를 고소하고 우리를 잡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그리스도인 삶, 그리스도인의 삶, 그, 그렇게 답게 이끄는 즐거운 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자의 삶에서 율법이, 율법이 필요 없다, 율법을 없애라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올려드린 내용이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육 절의 내용인 거죠. 성령으로, 그 성령의 역사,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되살아난 사람은 이, 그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난생 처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게 됩니다. 다정한 반응을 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이 느낄 수 있고 또 보일 수 있고 나타나는 정상적인 증상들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은혜 가운데로 이끄는 율법은 오히려 주님의 복된 음성이 되는 것이다. 이런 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육 절이에요. 여러분은 우리의 섬김을 통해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것은 먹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육체의 마음판에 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대해 이와 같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처럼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문자가 아니라 영으로 말미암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도록 하셨습니다. 문자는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하고 나서 오늘 이제 교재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제일 계명입니다. 제일 계명에 사십오 번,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사십팔 번 질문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먼저 우리 읽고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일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유일한 참 하나님으로 알고 인정해 그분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제일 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부인하거나 그분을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도 않는 것, 그런 걸 금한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될 경배와 영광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에 돌리는 그것을 제일 계명은 금하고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일 계명 중에 나 외에는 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가르치는 게 무엇입니까? 이 제일 계명 중에 나 외에는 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가르치는 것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는 죄를 주목하시고 매우 불쾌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우리가 내용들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무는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리고 천국 가서도 영원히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없는 자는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찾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계속 경험하는 사람은 자신이 이 우상을 섬기는 것이, 그리고 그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그게 얼마나 큰 죄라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제일 계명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제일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가장 먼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그것이 쌓이고 쌓여야 거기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은혜가 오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게 되면 하나님이 주, 주인이라는 거죠. 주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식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반드시 증가되어야 됩니다. 아니, 하다못해 이단과 사이비 종파도 자신들이 설파하는 그 거짓 교리들에 대한 반복적인 학습이 있어요. 세뇌시키는 훈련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있지요. 막 되게 많아요. 코스도 많고. 그렇게 하면서 자꾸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단과 사이비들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냥 막 오 분만 들어도 막 생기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계속해서 증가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 그것 위에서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게 되면 반드시 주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해드리려는 열정, 영적인 열망이 일어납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최고의 위치에 둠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것들을 즐거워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내 삶 속에서 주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내 삶을 살아가길 원한다라는 이것이 항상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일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음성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이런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이것이 성취되는 거다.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 우리의 시선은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우리는 항상 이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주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려고 애써야 되는데, 여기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애쓰게 된다라고까지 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은 이 성화라는 부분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은 뭐 사람에 따라서 속도 차이도 있고 조금 분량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그렇게 나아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 사람은 대화를 하거나 행동에 있어서나 삶에서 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변화되어지는 성품과 깨달음과 어떤 이런 것들로 변화되어지는 이런 것들, 이런 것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하다는 걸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열심을 품고, 그러니까 열심이라고 하니까 사람들도 뭐 이렇게 뭐 너무 너무 열심히 하지 이러는데 그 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은 열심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열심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만약에 우리 삶에서 계속 되어지면 그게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살피고 이런 주의를 기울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겸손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보여지는 성품 중에 하나가 겸손이다라는 것을 또 어, 특히 우리 어, 이런 영상을 같이 보게 되는 또 우리 수많은 많은 젊은 층들의 우리 성도님들 계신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배우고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일 계명이 개마, 일 계명이 금하는 것입니다. 일 계명은 하나님을 경배하지도 않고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 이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그냥 평범하게 하나님의 말씀 전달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그러한 심부름을 하는 그분이 뭐 목회자가 됐든 또 뭐, 뭐 장로님이 됐든 권사님이 됐든 또 각 부서에서 뭔가를 맡은 회장님이 됐든 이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내가 가로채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과 하나님이 높임을 받아야 되는데 뭔가 나한테 그 포커스가 맞춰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과 어, 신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전도 여행을 갔을 때 신라였나 갑자기 순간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자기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거를 그 민족들이 복음을 듣고 아, 이 사람은 제우스다 헤르메스다 막 이렇게 하니까는 그거에 대해서 비통해하면서 옷을 찢고 그게 아니다라고 다시 설명하죠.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거를 그렇게 되지 않는 걸 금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큰 죄고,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고 또 구원의 은혜가 임하지 않겠죠. 하나님의 공의를 부정하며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으로 생각해서 내 마음대로 살거나 악행을 저지르는 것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죄, 자, 무시하는 죄다라고 써있죠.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보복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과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은 동일한 죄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뭡니까? 마귀를 섬기는 것이며 또 맘몬이라는 돈을 섬기는 것이, 이런 게 우상 숭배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악한 마음과 이 불신앙 갖는 이런 것도 죄입니다. 그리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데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자는 결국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더욱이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자신의 상상력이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내면에 스스로가 만든 하나님을 섬기는 건 역시 제일 계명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성경을 알아가고 신앙의 구조를 알아가는 이 신학적인 것을 알아가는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정확한 기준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속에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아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믿으면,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어버리면 하나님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내 상상 속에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짜놓은 하나님을 믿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게 우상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또 많은 또 교단에 계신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그런 겁니다. 아, 뭐 복음이면 됐어. 뭐 복음이 전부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는 그 하나님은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러분의 상상력 속에서 나온 하나님이 아닌 혹시 우상은 아닌지 이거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오늘 교재를 통해 우리는 또 배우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요. 이 나 외에는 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나 외에는 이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그것에 대해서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섬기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매우 불쾌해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이런 예배하는 자의 삶을 늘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안고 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가도 다 아시고 있고 다 그걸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우상을 섬기거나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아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매우 불쾌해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즉각적으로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우상, 어, 팀 켈러 목사님의 뭐 내가 만든 신 이런 책들이 참 많이 와닿는 내용들이 많지요. 이런 것처럼 아, 오늘 우리가 이걸 공부하면서 어, 나는 혹시나 내 안에 내가 만들어내고 있는 우상들이 없, 없는지, 나는 그 우상을 쫓아가고 있진 않았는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하나님은 끝에 이러한 모든 죄들을 이 땅에서 오는 세상에서 심판한다고 말씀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안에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을 붙잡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그 성화의 즐거움을 맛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성장하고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성숙해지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깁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의 신앙이 날로 날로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나라는 존재, 이기심에 갇혀서 내 입장과 내 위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닌 넓게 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나아가는 지혜의 사람, 겸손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